자, 오늘의 마지막 영상 세 번째 갑니다. 자, 내가 들은 상태에서 다시, 자, 세 번 더 갈게요. 세 번, 두 번, 한 번. 자, hold 할까요, 언니들? hold해서, 자, hold 할 때 내가 앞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뒤쪽으로, 여기는 펼 수 있도록 이 다리 피고 이 다리 가슴이 여기 닿는 느낌, 그 다음 손끝이 볼 수 있도록. 자, 자신 없으신 분들은요, 여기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잡아도 상관없고 후 갔다가 쓰고. 자, 심호흡 크게 한번 해볼까요? 아까 했던 거. 자, 다리 45도로 놓고 손끝 보고 갔다 힘 빼. 다시 쭉 길게 손끝 보세요. 갔다 힘 빼고. 다시 손끝 쭉 보세요. 손끝 하늘 봐, 하늘 봐. 갔다 힘. 자, 이렇게 해서 우리 side lunge 이제는 양쪽으로 한번 가볼 건데요. 자, 덤벨이 있으신 분들은 덤벨을 들으시고요. 덤벨 없으면 물병 아니면 맨손으로라도 하세요. 자, 지금 다시 side lunge 든 상태에서, 그지? 자, 우리 어떻게 할 거야? 지금부터. 자, 내가 가는 느낌 쓰고. 자, 내가 어떻게? 내 이 다리를 간다는 느낌인데요. 내가 뒤로 가는 거야. 지금 앞으로 쏠리는 느낌이라 뒤로 앉는 느낌이에요. 그지? 내가 뒤로 엉덩이가 빠지는 느낌. 쓰고. 네 번 더 가자. Come on. 자, 지금 팔이 올라가는 이 팔은요. 자, 내가 팔이 바깥쪽으로 빠지는 거야. Bent over row가 된다는 느낌으로. 자, 이게 옆에서 보면요, 언니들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길게 올라갈 수 있도록 잡아 빼주는 거예요. 오케이? 자, 덤벨 들었기 때문에 우리 side raise 10번 갑시다. 시작. 부드럽게. 2, 3, 4, 5, 6, 7, 8, 9. 잘했어요, 언니들. 자, 잠깐 내려놓고. 그지? 자, 잠깐 내려놓고. 자, 부드럽게 pec fly 갈게요. 1, 2, 3, 4, 5, 6, 7, 8, 9. 다섯 번 더 갈게요. 그지? 고개 세우고 가슴 열고. 네, 여기가 서로 닿는다는 느낌으로. 자, 닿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자, 어디 운동? 지금 우리 부유방 운동하고 있어요. 세 번 더. 3, 2, 1. 잘하셨어요. 자, 숨 참으면서 우리 버틱합니다. 버틱. 그지? 자, 버킹 한 김에 살짝살짝 뛰어볼까요? 그지? 자, 양쪽 한 번씩, 한 번씩. 자, 두 번씩 갈게요. 1, 2, 1, 2, 1, 2, 1, 2, 1, 2, 1. 한 번씩. 1, 1, 1, 1, 1, 1, 1. 자, 잡아당기는 느낌. 유산소 넣어야죠. 그지? 자, 지금까지 세 영상을 다 따라오셨으면 마지막에 지금 heart rate 최고로 올린다는 느낌으로 언니들. 자, 따라와. Come on, come on. 자, 잡아당겨. 뭔가를 훅, 훅. 잡아당기자. 훅, 후. 자, 3초 남았어요. 훅, 후, 후. 잘하셨어요, 언니들. 자, 다리가 이제 후들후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너무 운동을 안 하셔가지고, 자, 괜찮으신 분들은 그래도 스트레칭도 하고 나름 했다는 건데, 자, 볼게요. 우리 스쿼트 다리를 딱 해보세요, 언니들. 자, 스쿼트 다리 해놓은 상태에서, 그치? 자, 이 상태에서 내 손이 나가고 엉덩이는 멀리 나가는 느낌. 앉아있으세요. 갖다 힘 빼고. 다시 멀어지자. 엉덩이 멀어지고. 갖다 힘 빼고. 다시 엉덩이와 손끝 멀어지고 고개 들고 갖다 힘 빼고. 자, 이제 하나 더 갈 거예요. 가고 그 상태에서 하늘 위로 올라봐. 안 올라간다 언니들. 갖다 힘 빼고. 자, 잘하다. 다시. 자, 안 되시는 분들 여기까지만 가세요. 자, 되는 분들 귀 옆으로 간다는 느낌. 갖다 힘 빼고. 한 번만 더. 1. 귀 옆으로, 귀 옆으로, 귀 옆으로. 손 펴지고 갔다가 힘 빼고. 한 번만 더. 갔다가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laughs> 갔다가 힘 빼고. 자, 다시 butt kick 할게요. 그치? Butt kick, butt kick, butt kick. 잡아당겨. 자, 10초 갈 거야. 10초. Come on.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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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오늘도 이렇게 새 영상을 하는데요. 사실은 저랑 1시간씩, 1시간 15분씩 운동하다가 이게 운동량이 적지만 요즘 너무 운동을 안 했기 때문에, 자, 그래도 팻 버닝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됐을 거예요.